안녕하세요. 2026년 첫 거래 주간 생각보다 차가운 시장 분위기에 당황하셨나요? 코스피는 방향성을 잃고 방황 중이고 환율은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당장 우리 계좌에 적용해야 할 1월 초 증시 맞춤형 ETF 전략을 분석해드립니다. 현재 시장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. 불확실성, 금리 인하 기대, 그리고 안전자산 선호입니다. 첫 번째, 일단 현금을 일하게 하세요. 시장이 어디로 튈지 모를 때는 무리하게 종목을 사기보다 파킹형 ETF에 현금을 꽂아두고 관망하는 것이 수익입니다. KOF나 CD금리 추종운 ETF는 장이 빠져도 매일 복리 이자를 줍니다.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쏠 수 있는 실탄을 확보하면서 이자까지 챙기는 영리한 전략이 우선입니다. 두 번째, 금리 인하의 끝을 잡으세요. 2026년은 본격적인 저금리 시대로 진입하는 해입니다. 최근 국채 금리가 출렁이고 있지만 장기적인 방향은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. duration이 긴 미국채 30년물 ETF나 국내 장기 국채 ETF는 지금 같은 조정기에 모아가기 가장 좋은 보약입니다. 금리가 내려갈수록 가격 상승폭은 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. 세 번째, 환율 변동을 역이용하는 환노출형 미국 지수입니다. 국내 증시가 힘을 못 쓸 때는 결국 믿을 곳은 미국 빅테크입니다. 특히 환율이 급등락하는 시기에는 환헤지 H보다는 환노출 UH 상품을 추천합니다. 시장이 흔들려 주가가 빠질 때 달러 가치가 올라주면서 내 계좌의 하락 폭을 방어해주는 안전벨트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. 실전 노하우입니다. 이번 주 코스피가 특정 지지선을 이탈한다면 레버리지 같은 공격적 상품은 피하세요. 대신 하락장에서 배당을 주는 covered call ETF나 인프라 ETF로 포트폴리오의 무게 중심을 아래로 낮춰야 합니다. 2026년의 첫 단추는 수익보다 방어입니다. 방어가 잘 되어야 다음은 상승장에서 더 크게 도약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긴급 진단이 여러분의 새해 첫 투자 방향을 잡는데 도움이 되셨나요? 급변하는 시장에서 내 돈을 지키는 정교한 전략을 계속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. 여러분의 성공적인 2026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